시카고 한인여성회와 시카고 한인회 이사장을 연달아 지낸 최초의 인물 육원자 이사장을 조명합니다. 시카고 한인사회의 양대 단체를 이끈 그의 리더십과 봉사에 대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성의 장점은 바로 그거다. 사랑과 따뜻한 마음이 바탕이 된 그 위에서 봉사의 마음으로 이루어진 아, 단체다. 이것이 장점이다. 저는 생각합니다. 이사들의 그 멤버십만 내는 것이 아니라 참여도를 높여야 되겠다 싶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아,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야 하겠다. 화합하고 서로 도와주는 그런 인화의 단체가 되는데 내가 공이 있었구나. 내가 받은 혜택을 사회에 환원하면서 또 누군가에게도 그 받은 혜택을 다시 베풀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서 어, 제가 미국에 이민 온 해는 천구백칠십삼 년이에요. 그래서 지금 거의 사십구 년을 시카고에서 살고 어, 제가 원래 전공이 간호학을 했는데 어, 간호원으로서 이민을 와서 어, 제가 또 그 profession을 바꾸어서 financial advisor로 삼십 년을 어, 일하다가 이제 은퇴를 했습니다. Good morning, son. Hi, good morning.
아침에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주가와 경제 지표를 확인하는 일. 클라이언트의 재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경제 동향을 면밀히 살펴봅니다. 하루 일정에 대한 브리핑을 받고 클라이언트의 포트폴리오를 검토하며 연락을 취합니다.
육십육 불 육십칠 전인데요. 지금 보험료 나가시는 거는 사백십육 불이에요. 그러니까 백육십육 불을 내셨어도
재정 상담. 클라이언트인 카니리 씨에게 은퇴연금을 포함한 노후 재정 관리에 대해 꼼꼼히 챙겨줍니다.
어, 제가 여성회에서 이사장을 맡기 전에 어, 제가 전문직 여성협회 회장을 맡았고 또 미주 연세대학교 총동문회 회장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또 경제인협회 회장을 어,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뭐 장자리 아닌 이사로서는 어, 문화회관의 이사로도 또 일을 하고 있고 또 지금 현재는 어, 미주 총동문회 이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우리 여성회는 자타가 공인하는 한인 사회의 모범적이고 귀감이 되는 훌륭한 단체입니다. 사람이 사십이 되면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는 그런 말처럼 이제 우리 여성회도 사십 주년을 계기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야 할 시기가 왔다고 여겨집니다. 제가 여성회 이사장을 맡게 된 거는 사실은 여성회 아, 그 이사로서 한 이십여 년간 그 involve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는 이제 비즈니스 하느라고 굉장히 바빠서 어, 또 다른 단체 회장을 맡고 있었기 때문에 아, 그 장자리를 맡을 수가 없었어요. 그 당시는. 그러다가 제가 이제 그 로컬 다른 단체의 장자리를 놓고 또 쭉 이사 멤버로서 involve를 하고 있는데 그 여성의 그 전직 회장 이사장님들이 어, 저하고 한 그 모임에서 앞으로 이사장은 육원자 씨가 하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씀들을 하셨는데 그때만 해도 뭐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말인 줄 알았거든요. 어, 제가 여성회 회장을 맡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제 제가 아, 십, 아, 그게 십육 대인가 봐요. 그런데 그분들이 정말 그냥 빈말이 아니었고 어, 회장직을 역임하지 않았지만 시카고 여러 단체에서 어, 장자리를 맡아서 그 리더십이 있다 그러면서 이제 저보고 하라고 그래서 아, 저는 이게 이제 마지막 봉사구나 하고 어, 여성회 이사장직을 맡았습니다. 여성회 이사장을 제가 맡고 보니 그 특히나 이사 체제로 가는 그 여성회가 이사의 그 체제가 정비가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사들의 정비를 해서 이사에, 아, 왜냐하면 이사들의 그 멤버십만 내는 것이 아니라 참여도를 높여야 되겠다 싶어서 그 참여도를 높이고, 어, 또 그 참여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아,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야 하겠다. 그리고 또 미팅이나 이런 것도 이제는, 어, 여성들도 이제 우리, 어, 이민 사회가 많이 경제적으로 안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된 그 여성들을, 들의 파워를 더 모이고 하려면 여성회가 좀 더, 어, 그 지난 그 사십여 전, 여 년 전보다 아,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야만 젊은 세대들도 involve를 하겠다 싶어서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여성회 이사장직을 맡았습니다, 제가. 정말로 이게 기뻐요, 사실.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만날 수 있다는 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anytime 만날 수 있고 언제든지 볼 수 있는 이러한 이런 일상들이 참 그동안의 그 모든 것들이 축복이었고.
제가 그 코로나 기간 중에 우리가 아, 대면 접촉을 못했잖아요. 그래서 그 사이에 그 특히나 심했던 이천이십 년 사이에는 제가 그 이사들 리스트를 정비하느라고 그 당시 리스트를 제가 받았을 때 한 백이십 명 정도의 그 이사 리스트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일일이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해서 어, 지속적으로 이사를 해주실 건지 아니면 그만두실 건지 여부를 물어보고, 그래서 어, 정말이지 제가 그 이사분들을 일일이 백이십 분을 거의 전화를 하다시피 하느라고 엄청 많은 시간을 보내고 나니까 그 코로나의 그 일 년이 어, 그 이사들 리스트 정비하는데 많은 시간이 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신임 이사를 모집할 때는 또 일일이 점심이라도 이렇게 사주면서 이사를 해달라고 부탁을 해야 되는데 그런 그 대면 접촉이 없었지만, 아, 그래도 어, 전화 요금이 그래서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신임 이사한테도 부탁을 전화를 하고, 지-, 어, 기왕에 이미 이사직을 맡으신 분들한테도 전화를 하고 해서 대면 접촉은 못했지만 전화로서 많은 일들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리노이의 방역 지침에 따라서 어, certain limit의 그 숫자가 모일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거리를 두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마스크를 쓰고, 어, 그리고 또 그 마스크를 쓰고 대면 미팅을 한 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두 번을 줌 미팅 화상회의도 같이 겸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직접 참석하시기 싫으신 분들은 줌으로도 또 그 화상회의를 했어요. 그래서 나오신 분들은 삼십 명에서 오십 명이었지만 또 줌으로 한 이십, 삼십 명이 참여를 하셔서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어, 생각지 못했던 화상회의라는 것도 한번 경험도 해보고, 그래서 어, 조금 힘든 기간이었지만 또 나름대로 새로운 분야에 눈을 뜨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여성회 이사회를 다른 때보다 다채롭게 했던 것은 그동안 제가 이십여 년 동안 이사로서 참석을 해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강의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지루하고, 또 많은 대부분의 우리 그 여성의 이사분들은 이미 그런 경지를 어, 넘어서서 다 알고 있는 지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즐겁고 흥미롭고 그래서 본인들이 다시 또 이사회에 참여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생각하다 보고 또 제가 많은 여러 단체에서 단체장을 하다 보니까 그때마다 뭐가 필요한 것이 그 아이디어로 떠올라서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저런 아이디어를 모아서 우리 여성들한테 맞는 아, 그 프로그램이 뭔가를 다 생각을 해보고 또 임원들하고도 또 토의를 한 결과 좋은 프로그램이 나올 수가 있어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새로운 그 프로그램에 굉장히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어느 단체든지 재밌고 즐길 수 있는 그런 그 단체 생활이 많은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생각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짝을 짓는 겁니다. 세 명. 오케이, 하나. 아, 떨어져.
간단하게 짝짓기 프로그램 같은 거, 뮤직을 틀고 같이 노래를 하면서 뭐 서로 몇 명을 합해서 이렇게 만나는 거, 그런 그 게임도 하고 또 이사들이라고 하시, 하면서도 여성회에 대한 히스토리를 전혀 모르고 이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또 여성의 히스토리를 알게끔 하느라고 퀴즈 문제도 내고 그렇게 가면서 또 뭐 sing-along도 같이 하고, 왜냐하면 여성회는 합창단이 굉장히 어, 잘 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그 탤런트를 가진 부속 단체들을 이용해서 재미있게 하느라고 그런 그 프로그램을 넣어서 했는데 많은 분들이 정말 재밌었다고 그래서 제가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항상 아주 굉장히 좀 파킹하기도 어렵고 또 분위기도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어, 곳에서 이사회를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여성회가 사십 년이 넘는 이사회고 여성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 여성들이 약간 분위기도 좋은 어, 업그레이드된 장소에서 이사를 갖는 것이 좋겠다 생각해서 어, 늘 하던 장소에서 조금 다른 그 골프 코스의 그 아름다운 분위기에 있는 체비체이스 골프 클럽에서 이제 저희들이 어, 이사회를 두 번이나 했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어려운 그런 그 굴곡의 시대도 있었지만 쭉 흐르는 그 여성 단체에 보면은 따뜻한 마음으로 여성이 가진 섬세하고 따뜻한 마음과 그 사랑이 바탕으로 된 그 위에서 임원들이 열심히 봉사하는 그런 단체다 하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 자기 할 일들이 많잖아요. 여서, 여성들은 일도 해야 되고 자녀도 어, 또 테이크 해야 되고 가정도 이끌어 가야 되는데, 이런데 정말 자기 시간을 내고 여성회라는 단체를 위해서 하려면 그런 사랑과 봉사의 정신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할 수 없겠구나. 그래서 여성의 장점은 바로 그거다. 사랑과 따뜻한 마음이 바탕이 된 그 위에서 봉사의 마음으로 이루어진 아, 단체다. 이것이 장점이다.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여성회 같은 단체도 우리가 인간관계, 이사와 이사와의 관계, 임원들과의 관계, 이사장, 회장과의 관계, 이런 관계를 잘 함으로써 우리 여성회가 앞으로 시카고 동포 사회에서 지금도 모범 단체이지만 아, 더 좋고 어, 발전하는 그런 그 모범 단체가 바라, 어, 되기를 바라고요.
어, 저는 이사장으로서 또 이사장뿐만 아니라 회장으로서도 제가 맡은 단체의 단체장이 됐을 때는 무조건 열심히 일을 하고 또 그 단체를 성장시키고 또 한 걸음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항상 그 목표를 두고 일을 하기 때문에 많은 생각을 하고 또 타 단체에서 어떤 점이 좋은지 그런 장점들을 모아서 그런 그 단체가 내가 속해 있는 단체가 어쨌든 제가 전에 있던 이사장보다도 나은 단체가 되기 위해서 어 그런 목표를 설정하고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어느새 이 년이 다 가고 또 열심히 나 혼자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일하는 임원들이나 아, 그 어, 멤버들이 서로 사랑하고 협동하고 서로 정말 친해서 함께 일할 수 있는 그 단체, 아, 이 단체에서 내가 이분하고 이사장하고 같이 일을 하면은 웬일인지 자꾸 이 단체에 열심히 나도 인볼브가 돼서 이 단체를 위해서 일을 하게끔 하는 그런 분위기 조성을 또 함께 하고 싶었던 게 제 그 목표였어요. 그런데 어, 제가 이 년을 돌아보니까 사실 저희 집에서 또 그 임원 이사, 이사 그 임원들도 모여서 한 그 모임을 했는데 그 저희 집에서 모인 그 시간이 그동안에 사실 여성이 잠깐 소원한 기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뛰어넘어서 한 십여 년의 그 서로의 몰랐던 것들을 그 시간 만남 동안에 한 서너 시간 동안에 뛰어넘고 굉장히 가까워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모든 것은 만남의 장을 자꾸 마련해 줘야 된다는 그런 생각도 들어서 아, 제가 그런 면에서 참 잘했구나. 화합하고 서로 도와주는 그런 인화의 단체가 되는데 내가 공이 있었구나. 물론 코로나 때문에 제가 조금 더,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었고 또 대외적으로도 조금 더 많이 발표를 하고 했었을 텐데 그런 건 못했지만 제가 내적인 성장을 기, 어, 이루는 데는 그래도 꽤 기여를 했구나 싶어서 자화자찬을 하고 싶습니다. 아, 저는 봉사하는 reason을 일부러 따지려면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제가 어렸을 때부터 보면은 천성이 저희 아버지들이 어, 옛날에 농사를 하면 거두, 뿌린 대로 거둔다 그러면서 어, 그 땅에 대한 봉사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천성이 보니까 제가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남을 도와주는 그런 그 성격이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특히나 미국에 와서 살아보면서 아, 미국의 이런 그 봉사 정신의 그 의미를 알고 왜 이들이 봉사를 하는가를 생각해 보면서 어, 내가 이 나라, 이 사회에서 받은 이런 혜택을 나도 누군가에게는 다시 보답을 하고 베풀어야지 않겠나. 그래서 특히 그 예를 들면 저희 친정어머니나 시어머님이 미국에 아이들을 돌보러 오시고 같이 살다 보니까 그때 그 시카고에 한울 어, 노인복지센터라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그 어머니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사회적인 혜택을 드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저는 돈으로 그때 무슨 봉사를 할 수 있는 경제적인 여건은 되지 않았지만 그러면 제가 시간과 노력 봉사는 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이제 한울, 그러니까 노인복지센터의 이사로서 시작을 하면서 그 봉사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메인 봉사의 reason은 내가 받은 혜택을 사회에 환원하면서 또 누군가에게도 그 받은 혜택을 다시 베풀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서 지속적으로 제가 봉사를 해왔던 것 같아요. 봉사를 하면서 제가 느끼는 거는 아, 세상에는 나만 위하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 봉사할 때 내가 받는 기쁨, 보람 이런 것들이 더 크게 나한테 다가오고 나한테 베풀어 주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어, 그 봉사를 해보지 않은 분들은 느끼지 못하는 그런 그 감격적인 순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